오늘의 기도. 나는 소리요 빈들에서 외치는 소리요 그의 길을 예비하라고 외치는 소리요 나는 소리요 빈들에서 외치는 소리요 그의 길을 예비하라고 외치는 소리요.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주님, 오늘도 이 땅 가운데서 소리처럼 자신을 드러내지 않으면서 참빛 되신 주님을 전하는 증인의 삶으로 살게 하옵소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주님, 새해에도 아버지의 충만하심으로 은혜 위에 은혜가 넘치는 주님의 교회와 가정을 이루어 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날마다 주님을 묵상함으로 그리스도를 본받게 하시고 진리를 깨달아 그리스도를 배우고 전하며 그 은혜로 풍성한 공동체로 이끌어 주시길 간구합니다. 주님, 주님의 백성들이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주님 얼굴을 찾기 원합니다. 하늘에서 들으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이 땅을 고쳐주소서. 이 나라와 민족을 긍휼히 여기사 다시 살리시고 회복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길 간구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며 백성을 사랑하는 지도자들을 준비시키시고 세우셔서 주님의 다스리심과 통치 안에서 평화를 누리는 나라 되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이 나라의 상처, 아픔을 회복으로 이끌 수 있는 따뜻한 지도자가 세워지게 하소서. 이념의 논리와 경쟁을 넘어 성경적 가치관을 가진 균형 잡히고 안정감 있는 지도자를 세워주소서. 이루소서. 주님 나라와 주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를 가지고 담대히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답게 말씀에 순종하며 기도할 줄 아는 자녀로 살아가게 하시고 그 힘과 기쁨의 근원이신 주님께 감사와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주의 자녀들로 살아가도록 성령님 도와주소서.
오늘 우리의 삶과 말은 어떤 소리를 만들고 어떤 소리를 내고 있는지 돌아봅니다. 성령님, 먼저 우리 입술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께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허탄한 것을 자랑치 않게 하시고 오직 그리스도의 참된 것을 말하며 예수님의 증인으로서 소리를 내는 자 되기를 간구합니다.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주님의 크심과 나의 작음을 아는 주님의 증인 되게 하옵소서. 주님이 부르신 곳에 서 있기 원합니다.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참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전하는 자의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옵소서. 은밀한 중에 보시는 아버지, 이제 골방에 들어가 은밀한 중에 계신 아버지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감사드리며 빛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물로 세례를 주나 그는 성령으로 나는 물로 세례를 주나 그는 불로 주리. 아멘.